에이.
제가 지금 목소리를 까는 컨텐츠를 하고 있거든요.
아, 그래요?
아, 같이 갑시다. 당신 목소리 한번 깔아볼래요? 셋.
새끼가.
그렇게 성사된 김춘배의 저격질. 어떤 난리를 칠지 한번 봐보도록 하자.
노예로 이행시 해볼게요. 운 띄워주세요. 노예. 아무나 운 좀 띄워주실래요? 노예로 이행시 해보겠습니다.
노.
노예야.
싫은데?
스파이크 돌격. 명.
잠깐만. 아.
이 사람 저격하려고 <laughs> 이러는 것 같은데?
어떻게 알았지?
<laughs> 님아, 저격하지 마세요.
<laughs> 어떻게 알았지? 아, 이 사람은 진짜 다시 봐도 명탐정이다, 명탐정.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를. 대단하시네.
오케이, 반박자로 시작하기. 못 돌렸죠? 못 돌렸죠?
쫓아가고 있어.
타이밍 안 맞았어.
잠시만, 잠시만!
힘을 찾았습니다.
제발! 아이스박스? 안녕하세요. 여기 그 쏘이지님 찾고 있거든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
쏘이지님 찾고 있거든요. 쏘이지님.
네.
지금 유튜브 방송에 쏘이지 한번 검색해보세요. 지금 저격 중이거든요. 제발, 제발, 제발.
잠깐만, 그냥 대량 생산해버릴까?
야, 저격 성공했다, 저격 성공.
It's me, Mario!
오케이.
자, 오케이.
뭐 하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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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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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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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지!
미친놈들 이거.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Mid예요, mid.
와요?
아, 왜 그러세요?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그거예요, 개콘님 그거. 아! <laughs>
와!
아, 아쉽다.
이게 나야?
아니요.
이거 A다. A 보고 있어요.
네, 지금 아재개 컨텐츠 찍고 있어요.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안 돼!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아유, 재밌었어요.
수비팀 승리.
수고하셨습니다.
네.
님 미만 잡!